아픈 가족을 돌보며 농사일까지 떠맡는 초등학생들이 있습니다. 전국에 이런 꼬마 돌봄 아동이 최대 삼만 명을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보건복지부 연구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육에서 십이 세 아동 가운데 가족의 간병과 가사노동을 책임지는 경우가 최소 일만 칠천 명, 많게는 삼만 일천 명에 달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처음으로 확인된 전수 추정치입니다. 지역별로는 경기가 가장 많았고 서울, 경북, 경남, 부산 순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산업재해로 인한 장애 수급 가구, 고령화로 돌봄 수요가 큰 지역에서 집중됐습니다. 이 아이들은 병간호뿐 아니라 청소, 설거지, 동생 돌보기, 부모 식사 준비까지 도맡았습니다. 심지어 농사일까지 떠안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구 소득은 평균 이천이백만 원대로 전체 아동 가구의 삼분의 일에도 못 미쳤습니다. 경제적 빈곤과 정서적 고립이 겹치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청년 돌봄 지원을 시범 도입했지만 십삼 세 미만 아동은 여전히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조기 발굴과 맞춤형 지원 체계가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아이들이 짊어져선 안 될 짐을 내려놓게 하는 것, 사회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